네, 이번에도 변함없이 지구촌 곳곳에서 대한민국의 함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예, 아쉽게 졌지만 태극전사들이 보여준 투혼은 해외에 있는 한국인들에게 자긍심을 높여줬습니다. 먼저 도쿄에서 김상훈 특파원이 전합니다.
승리를 기원하는 대한민국의 함성이 열도 전역에 울려 퍼졌지만 승리의 여신이 한국 편이 아닌 것에 대해 일본에 거주하는 한국인들은 모두들 안타까워했습니다.
졌지만 그래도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정말 저희 태극전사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대한민국 사랑합니다.
우루과이의 승리가 선언되는 휘슬이 울리며 한국팀의 팔 강 진출이 좌절되는 순간 아쉬움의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지지만 태극전사의 투혼을 잊을 수는 없습니다.
한국이 아닌 일본 땅에서 우리가 차별받으면서 어렵게 응원을 했는데 대한민국 축구 파이팅!
한국과 함께 월드컵 출전 사상 처음으로 원정 십육 강이라는 쾌거를 이룬 일본 국민을 비롯해 많은 외국인들이 잠을 잊고 우리와 함께 태극전사를 성원했습니다.
みんなと一緒に今韓国を応援するのが一番楽しいことですよ。
해외에서 태극기를 마음껏 흔들고 대한민국을 큰 소리로 외치는 것은 정말 여간해서는 쉽지 않습니다. 일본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태극전사들의 이번 월드컵 경기는 끝났지만 일본의 한국인들이 함께 외친 뜨거운 함성은 열도 전역에 계속 메아리치며 한국인이라는 자긍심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와이티엔 김상호입니다.